얘들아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얘들아.
신발기 때문에.
야 재근이네. 재근이
하이요. 오늘 수학여행 2일차 현재 한라산을 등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어디였지? 무슨 어쩌고 올레 윗세오름까지 갈 겁니다. 윗세오름. 그러기 위해서 현재 대장정을 하고 있는데요. 마치 마오쩌둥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야. 끝없는 <laughs> 산을 오르는 이 마음. 마치 마오쩌둥의 마음을 아주 0.1%는 알 것 같은.
야, 우리 몇 칼로리 했는지 아냐?
어? 사람 얼굴 보고 쟀어.
우리 1100칼로리.
있더라 저기.
야, 우리 1098, 1100칼로리 했어.
강래원!
어, 있었어. 쌤이 알려주셨어. 안전음료였어. 먹어도 된다.
야, 이거 야, 이거 똥꼬비비다.
아니, 나 물 안 먹었다.
미친놈아, 그걸 왜 찍어? 야, 방금 똥꼬 비볐어 얘. 얘 봐, 똥꼬 이렇게.
아, 생머리는 아닌데 저거
애니 애초에 생머리가 어딨어?
왜일까요?
애니의 그런 바가 생머리가 어딨어?
그 반라인 약간 저거잖아.
삐죽삐죽 나와 있어 얘.
어, 맞아.
그 새끼 착한 애인데 막 세뇌당해가지고 그거 아니야.
삐죽 나와 있고.
그래 맞아.
타나토스.
씨발 이름도 진짜 똑같네.
이반이랑 타나토스랑 무슨 형제인데
형제 관계인데 뭐 세뇌 당해가지고 서로 싸우고.
이사벨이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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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전보 맥 로봇이 근본이지.
Hello hello.
나는 헬로카버 세대는 아닌데.
저거 그거잖아.
오, 쟤.
야, 한 명 다리 부러져봐. 한 명 다리 부러져봐. 그럼 구해 오겠지. 차 타고.
같이 가게 그러네. 야야, 한 명 한 명 희생해. 아, 진짜 그냥 발목 접지른 척하고 그냥 헬기 타고 내려가.
아예 다른 사람이었어.
아니 그 얘기 말했어.
나한테 먼저 하던가.
그
저 애기는 학주 오빠 너무 기분 나쁘게 욕을 한다. 하지만 내가 말했던 얘기는 응애 이런 거야. 지금 아직 이거 나한테 못해.
뭐라는 내가-
지금 너가 지금 아직 지금 한국말을 떼고 있는 가나다라 훈민정음 성제의 위대함을 깨닫고 있는 아기한테 지금 너가 씨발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지금 훈민정음의 위대함을 하고 있는 거야.
빨리 가자. 씨발도 훈민정음 아니야? 애기가 조심한 단어를 듣고 싶겠어?
내가 언제? 내가 언제? 내가 언제?
아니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주변 상황을 봐가면서 욕하라고.
개소리야. 내가 언제?
저 애기 이제 어떡하냐고. 저 이제 여행 갔다 와서 이제 유치원 가서 얘들아 저 이런다니까.
밀어버릴 거야.
아이 귀여운 새끼. 너 방에 뒤졌어.
알겠어.
방에 뒤졌어.
알겠어. 알겠어, 이 새끼야.
잠 못 잘 준비. 아, 존나 허리 부러질 준비.
아, 위에 자라는 그 연꽃에.
라플레시아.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라플레시아는 아니고 그 연꽃에 자라는 그 X나 큰 꽃 뭐였지 그거?
야, 포켓몬이 강상염.
연꽃.
약간 핑크색에 막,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그게 연꽃이잖아.
근데 연꽃인데 정확한 이름이 있었어.
라플레시아.
그래, 아무튼 큰 연꽃 있었어.
The world's biggest kite flower. 어, 양치식물. 고사리.
양치식물. 양치식물은
양치가 양치인 줄 알아? 어? 양의 이빨 같은 생겨가지고 양치식물이야.
진짜?
어, 진짜야. 맞지?
나는 근데 나도 그런 거 본 적이 없는데, 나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봐봐. 벌써 이렇게 생겼잖아. 양, 아니 진짜, 아니 얘기해?
알았어.
3만 원?
아, 상관없어 나는.
3만 원?
아, 맞다고. 아, 믿는다고, 믿는다고.
3만 원? 3만 원?
내 말이 신기하다는 거잖아.
<laughs>
신기하다고.
아, 고마워. 이게 잣밥나무.
얼마이냐?
잣밥. 잣밥나무. 양치. 양의 이빨 같잖아.
이게 양의 이빨 이렇게 생겼어?
응.
어떻게 알아 그걸 네가?
내가 봤어.
잘했어.
천지연. 그럼 천지현은 없나? 지연선 보고 싶. 한 기념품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저런 거? 저런 거?
저거 존나 많이 팔아. 어차피 저거.
저거 지연쌤 많이 쓰시던데 저거?
그 올레시장 가면 팔아 어차피.
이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찍을래?
돌아다가 겁나 많네. 뭐 살 거 있을까?
그냥 보는 거지. 그냥 보는 거지.
이게 뭐야?
나 초콜릿 살 거야.
시구나.
우와, 귀엽다. 귀여운데?
야, 머리끈 같은 거 있냐?
이거 하나 살까?
지연쌤한테 드리게?
좋아하시지 않을까?
야, 딴 거 뭐 먹으러 갈 사람 있어?
제주 흑돼지 철판구이 굉장히 맛있어요.
먹고 싶어?
얘가 아이스크림 먹어.
먹고 싶어? 가자. 너희 여기 있어.
어디야 근데?
우리 갔다 올게.
아, 사오게?
어, 사오게. 얘네 먹고 싶다는 거 있어서 그거 사올게.
뭐 사온데?
뭐 어떤 거?
이거 아이스크림 뭐 먹겠다는데?
내가 말한 거야. 저기 입구 쪽에 저쪽 하나.
얘가 말한 거야.
1kg라고?
왜? 창렬이야?
이게 1kg야?
창렬이야 해자야?
야, 보통 1kg가 이 정도 아니야?
줘봐.
야, 1kg가 이 정도면 내 몸무게 한 10kg인데? 아, 내 10kg 한 100kg인데?
야, 그걸 쓰자.
야, 물 떨어졌어. 아!
야, 목성에서 이 회를 썼을 수도 있어.
이게 뭐네야?
이게 방어. 이런 게 이렇게 생긴 게 방어. 이게 이제 우럭.
야, 여기 방어 좀 나눠줘.
아, 도미, 이건 광어.
뭐가 맛있어?
아, 이게 도미다, 도미.
아, 앞접시가 있어야 되는데.
야, 이게 도미야.
가운데 있는 게 도미야?
이게 약간 빨간색 빛 나는 게 도미야.
하나 먹어보자. 야, 이 새끼들 한 번에 와!
민서 어디 아씨.
민성 그쪽에 맞춰야 돼.
아니 귀찮아. 머리 좀 말리고 오면 안 돼?
뭐야,
야, 너 머리.
아니 머리 안 말렸어.
야, 너가 여기 앉아.
빨리 와, 다 사라져.
문 닫는다 그냥.
닫아, 닫아.
바닥은?
다 온 거야?
젓가락 하나만 주세요.
내렸어 이거를?
어.
아.
야, 방장 치킨 가져와야 된다고.
아니, 아직이야.
아직이야?
알람 맞춰놨어 이 개새끼야.
미안해.
영훈아, 뭘 주면
미안해. 왜 욕을 하고 그래?
미안해.
씨 맞짱 깔래?
나한테.
아니 지랄하면 내가 치킨 말라 했다.
야, 준호야.
당사자가 싫다 했는데.
컵 줘. 다발로 그냥 나한테 던져.
야, 컵.
아이 지랄.
랩라이더요?
야, 이거 1.5m인데 그걸 더.
이거만 듣고 가자.
나가는 걸로.
트와이스.
민성아 빨리 먹어.
예.
야, 푸드파이터 민성 나왔다.
드디어 드디어 떴다.
푸드파이터 민성 나왔다.
I saw it, be like it, be like it, like it, like it, be like it, like it, like it. 뜨거 뜨거 뜨거. I be like it, be like it, like it, like it, be like it, like it, like it. 뜨거 뜨거 뜨거. 자꾸 드러내고 싶지? 자꾸만 사소한 것까지 하나까지 전부 다 작은 화면 속에 내가 제일 예뻐 보이고파. 아직은 깜짝 이런 내 맘 없고 멋부린다는 거 정말 귀찮다는 거 그렇다고 절대 대충 할 수가 없는 걸. 매일 가슴 뛰게 해. 이 노래가 놀라야만 해. 그러면서 뻔뻔하게 비비크림 빠빠빠 립스틱을 맘마마 카메라에 담아볼까 예쁘게. 이거 보면 웃어줘. 그리고 꼭 눌러줘. 저 밑에 앙증맞고 새빨간 하트 하트. 근데 좋아요란 말 뻔해. 내 맘 표현하기에 부족하네. 근데 좋아요라 당도 보자고 지각하게 돼도 좋은 걸. 아 설렌다 me like it, me like it, like it, like it, me like it, like it, like it. 뜨거 뜨거 뜨거. Heart, heart, me like it, me like it, like it, like it, me like it, like it, like it. 뜨거 뜨거 뜨거. Heart, heart. 잘 어울리게 다시 한번 소리를 호 으라차차차차 다 입었다 baby. 세상에 예쁜 옷이 너무나도 많고 많아요. 비비크림 파파파 립스틱을 맘마마 카메라에 담아볼까 예쁘게. 이거 보면 웃어줘. 그리고 꼭 눌러줘. 저 밑에 앙증맞고 새빨간 핫 근데 좋아요란 말을 뻔해. 내 맘 표현하기엔 부족한데 근데 좋아요 아무도 못해도 지각하게 돼도 좋은걸.
하영이.
감미롭게.
뭐지, 그렇네, 뭐야?
감정선을 살려야 돼.
조금만 더 남아요. 내 맘 알아줘요. 더 이상 감추고 싶지 않아.
오늘따라 아무래도 너무 쓸쓸해.
기분이 꿀꿀해. 아무나 너 때문에 뛰었는데 친구들이 나오라고 부르네.
잠깐만 잠깐만 연락이 이제 오는 걸.
하루 종일 기분이 왔다 갔다 올라가고 다시 시작을 준비해.
무소해.
Twice.
아니 얘네 진짜 술을 마셨나?
Yeah.
너네 사이다가 아니라 소주 마셨지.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it. 뜨거 뜨거 뜨거. Heart, heart, be like it, be like it, like it, like it, be like it, like it, like it. 뜨거 뜨거 뜨거. Heart, heart.
와, 나와.
저 새끼.
근데 조식 먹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더 잤거든요. 근데 갑자기 7시 반인데 쌤이 7시 50분까지 나오라 해서 진짜 망했다 싶어가지고 엄청 빨리 씻다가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아우.
세 잔, 두 잔, 미안해.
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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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포즈 해봐 포즈. 예, 이렇게 해봐. 잘 나왔어. 너무 알쟁이 아니야?
야, 확실히 폭염 잘못한 거야 저거.
둘이 이번에도 막 로맨스 그런 컨셉으로 찍었어?
일부러 안 했어요.
잘했어요.
또 이상하게 편집할까봐. 너 밤에 뒤졌어. 알겠어. 밤에 뒤졌어.
알겠어. 알겠어. 이 새끼야.
잠 못 잘 준비. 아, 존나 허리 부러질 준비.
잘했어.
그래, 약간 이번엔 좀 브이로그식으로 해봐.
그러니까 좀 친구 안 할 거야, 그럼.
아니, 다 즐겨놓고 왜 이제 와서 싫대?
아, 근데 상관없어, 어차피.
상관 있어.
아니, 어차피 우리 반들밖에 안 보잖아.
상관 아니야, 지금 다 퍼지고 있어 지금.
어쩌라는 거야?
1반, 2반, 3반, 4반 지금. 맞아. 7반도 퍼지고 있고. 지현쌤이 보시잖아.
어?
지현쌤이 보시잖아.
말로 하면서 말로 했어. 미안해. 사실 농담이었어.
여기까지 해야 돼? 재미있어 이게?
야, 밥 먹을 때 그냥 밥 먹어라.
그러니까 밥 먹을 때 밥 먹어.
Make my day, baby, keep loving, keep, keep, keep loving me just like you do it, like you do it, like you.
나도 생각은 해볼게.
너 생각을 해볼게야.
아, 너 들어가면 나 들어갈게.
오케이.
근데 구라일 수도 있어.
어? 나도 뭐 구라. 그러면 내가 너 끌고 들어갈 거야 그냥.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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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치킨 먹을래? 셀프 치킨.
이거 뭐 유튜브 쇼츠야 이거?
개쪽팔리.
아, 어, 상관없어.
네가 제일 즐기고 있잖아 이 새끼야.
재밌다며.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주로 가는 제주항공 U06편이 잠시 후 출발합니다.
Turn your seat back.
Tray table and armrest. Also, please open your window shade. We ask.
와, 시간 존나 빠르다. 시간 존나 빠르다. Why time is so fast? Time is 상대적. 아니, 시간이 절대적인가?